CHUWI 프리북 투인원 노트북 태블릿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 십이 기가바이트 LPDDR5, 인텔 N100, i3, twelve fifty-U, 십삼 점 오 인치 IPS FHD 디스플레이, 와이파이 육, 윈도우 십일 노트북, 오십삼만 구천 원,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CHUWI 프리북 투인원 노트북 태블릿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 십이 기가바이트 LPDDR5, 인텔 N100, i3, twelve fifty-U, 십삼 점 오 인치 IPS FHD 디스플레이, 와이파이 육, 윈도우 십일 노트북, 오십삼만 구천 원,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CHUWI 프리북 투인원 노트북 태블릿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 십이 기가바이트 LPDDR5, 인텔 N100, i3, twelve fifty-U, 십삼 점 오 인치 IPS FHD 디스플레이, 와이파이 육, 윈도우 십일 노트북, 오십삼만 구천 원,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